자, 반갑습니다. 좀 긴장도 되시죠?
괜찮습니다.
네, 괜찮으세요. 근데 해군에서 합참의장이 이렇게 후보자로 와서 처음에는 좀 환영했습니다. 저로서는. 근데 지금은 좀 실망스럽습니다. 이제 언론에 나온 것만 봐도 후보자의 인사검증이 아주 심각한 문제가 드러났어요. 뭐 인사검증이 그냥 부실로 종합 세트인 것 같아요. 첫째, 북한이 미사일을 도발한 날 근무 시간 중에 십수차례 이제 주식 거래를 했어요. 둘째, 북한이 미사일을 도발한 다음 날에는 골프장을 다녔어요. 그 셋째, 자녀의 학폭 문제를 검증하는 과정에서도 사실상 은폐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북한이 작년 11월 18일 ICBM을 도발을 해서 NSC까지 나서서 북한에 대해서 중대 도발이라고 응징하고 규탄을 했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연이어서 골프장을 갔어요. 이게 합참의장으로서는 국가안보를 위한 애국심과 군인 정신이 턱도 없이 부족합니다. 또 일반 공무원이라도 근무 시간 중에 주식 거래를 하는 거는 중징계라고 이제 여당의 이 원내대표님께서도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너무 실망스럽습니다. 이 중징계 대상 인물을 어떻게 권령의 총책임자인 합참의장의 후보자로 이렇게 올렸는지 참 심각한 검증 참사라고 생각합니다. 자, 하나 질의하겠습니다. 2022년 1월 17일 오전 8시 50분에 탄도미사일을 북한 놈들이 발사를 했어요. 그리고 오전에는 NSC가 개최됐어요. 아마 그 시간대쯤에 후보자는 주식 거래를 했어요. NSC가 개최되고 있는 중에. 맞죠? 답변하세요.
아, 네. 제가 주식 거래를 수차례 한 것에 대해서는 고위공무직자로서 부적절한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마 NSC라든가 그 당시에 1월 17일 같으면은 제가 국방부 국방개혁 운영 추진관으로 있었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아니요, 내가 얘기하는 거는 NSC에 참석을 했다는 얘기가 아니고 NSC가 회의를 하고 있는 정도로 국가안보에 심각한 그런 상황에서 군인으로서 그때 원스타인가 투스타인가 쓰리스타인가 그랬었잖아요.
예,
그런데도 근무 시간 중에 주식을 했잖아요. 그걸 확인하는 겁니다. 자, 했죠. 그리고 주식 거래를 했으면 본인이 거래한 거예요?
네, 맞습니다.
자, 본인의 근무 시간에 그럼 핸드폰을 가지고 거래했어요? 아니, 저를 보고 답변하세요.
네. 제가 지금 금융거래는 모든 건 금융거래는 스마트폰으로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본인의 이 스마트폰으로 근무 시간에 이를테면 11시 반 이럴 때쯤 사무실에서 거래를 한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시간이 11시 반으로 확인하셨다면은 그게 정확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자료를 제출했잖아요. 그거는 중징계 대상이에요. 근데 어떻게 이 자리까지 오셨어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본인이 핸드폰으로 근무 시간 11시 반에 자기 사무실에서 거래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저는 이게 뭐, 이 전화를 해서 아내한테 얘기를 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라 그랬는지 알았더니 자신이 핸드폰으로 하셨구만요. 근데 이게 주식 거래를 했다는 게 이 청와대나 그 법무부에서 인사청문 이게 체크를 하잖아요. 그 체크를 했을 때 이거 자진해서 이런 사실을 알려드렸어요? 안 했죠?
네, 그 거래 내역에 대한 시간까지는 제가 확인을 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본인도 안 했고 검증단에서도 검증도 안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참사라고 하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자, 그럼 다음
잠깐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제가 그 당시에 있었던 거는 이제 국방개혁 운영 관실의 소장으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은 제가 잘못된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잘못된 거죠.
사과드립니다.
당연히. 이 자리에서 잘했다 그러겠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제가
그 근무 시간 중에 자기가 자기 핸드폰으로다가 주식 거래했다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이건 일반 공무원도 중징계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국가안보 그런 상황에서 이게 장군인 상태에서 이런 짓을 했다는 이거를 지금 해명을 하는 거예요?
일단 뭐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그때 작전 직위에 있지 않다 보니까 그런 전반적인 상황에서 제가 상황을 캐치하고 하는 부분들은 조금 늦었지 않을까 하는데 그런 측면에서도 제가 잘못했다는 점을 인정합니다.
아니, 그때 잠시 민간인이 됐어요? 잠시? 군인이 아니고 그때 민간인이었어요? 참, 진짜 실망스럽습니다. 자, 이제 골프를 가신 거 보니까는 2022년 11월 18일 날 ICBM이라는 건 대륙간 탄도미사일이잖아요. 미국까지 도달한다는 그런 도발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때도 NSC가 개최됐고 미국이나 일본도 난리가 났어요.
그런 상황에서 그 다음날 골프장에 가고 그 다음날도 골프장을 갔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골프장 이용한 거 사실입니다.
맞죠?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자, 골프장에는 뭐 사병들도 가고 부사관도 가고 같이 갑니까?
골프장은 아마 서울에서 운영되는 골프장은 장병들이 이용하는 골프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왜 해군은 장성만 골프를 하고 사병들이나 부사관들은 왜 같이 안 합니까? 원팀이라면서. 그거 얼마네요, 거기는? 싸죠? 한 3만 원, 4만 원 해요?
그게는 해군이 아니고 제가 국방부의 소속이기 때문에 아마 서울에 있는 21년은 제가 해외 정보부장 시절.
아니, 그래, 계룡대, 예. 아니, 얼마 냈냐고요? 한번 라운딩 하면 얼마예요?
예, 저 윤후덕 의원님 앞으로 질의할 시간이 많으니까 오전에 지금 생방송 중이니까
예.
아니, 그리고 무슨 원팀이라고 그래요. 자기 혼자 라운딩 하면서. 사병들하고 좀 같이 되세요. 같이 다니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